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해년에 기묘월 병인일 계사시, 병화일주가 묘월의 사시에 태어났습니다. 건명 남자 사주인데 금년에 스물다섯 살, 오행으로는 목이 세 개, 화가 두 개, 토가 하나, 금이 없고 수가 두 개. 스물다섯 살 남자 사주인데 지금 대, 대운이 이십 살 정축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그 이 사주도 원본의 사주 원본에는 여자가 없는 관계로 문제가 되고 지장간에만 다소 약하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운에서도 여자가 안 들어오는 입장이라서 어, 내년에 경자 신축은 여자가 들어오니까 만날 수 하고 있다, 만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 대운에서 약하게 들어와서 문제가 좀 되고 어쨌든 운은 대체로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운은 대체로 좋다고 할 수 있으니까 세상 살아가는 것은 괜찮게 살아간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고, 어, 여자가 다소 약한 것이 흠입니다. 여자가 약한 것이 흠인데, 에, 어쨌든 나이가 이제 한창 젊은 나이니까 어, 아직은 결혼하려면 다소 여유가 있습니다만은 내년에 경자 신축 여자가 들어온다고 봐지니까 부디 만나서 사귀어 보고 결혼이란 것이 가능하면은 서른 살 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올해는 사회충이 돼서 건강이 다소 염려가 된다. 직장을 근심 걱정이 힘겹게 다닌다. 직장 때문에 애로사항이 좀 있다. 어렵게 다닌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 운이 전체적으로는 운이 작년에 무술, 올해 기해 경자 운이 이렇게 나쁘게 가지 않아서 다행으로 원만하고, 대운이 운이 좋다 보니까 어, 결혼도 할 거는 보는데 어, 대운에서 여자가 좀 상당히 늦게 들어옵니다. 늦게 들어오는 것이 흠인데, 늦게 들어오는 것이 흠이라서 그것이 좀 문제가 되겠고, 어, 어쨌든 사주도 그냥 좀 무난하다. 어, 금이 없어서 그렇지 큰 무리 없는 사주라고 할 수가 있고, 어, 병화일주가 이제 묘월에 태어나서 이제 사시니까 큰 문제가 없다고 봐져요. 근데 이제 배우자운은 좀 약하다고 봅니다. 예, 배우자가 사주에 없는 입장이면서 배우자이 좀 약하니까 이 사주는 글재주가 뛰어납니다. 네, 학문 소질이 뛰어나서 어, 시험보도 잘 보고 공부는 잘하는 사주다.
예, 그런, 그런 입장이에요. 또 외국도 어, 유학도 잠깐 갔다 왔다고 그러고, 이 사주는 또 다르게 말하면 마마보이입니다. 예, 엄마하고 친하고 엄마 말 잘 듣고 효도하는 사주고 인품은 뛰어난데 다소 문제가 되는 게 마마보이. 여자가 볼 때는 남편이 마마보이는 아주 대부분 싫어합니다. 엄마만 따라가지 부인만은 잘 안 따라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 친구는 마마보이라는 것이 큰 흉어로 보이고 사주나 대운은 대체로 무난하게 가니까 좋은 편이다. 어, 이렇게 해설을 합니다. 예, 부인복이 약하고 마마보이라는 것이 다소 흠이고 학문 소질은 뛰어나다. 효도심이 강하다. 옛것을 좋아한다. 아, 이런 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해설합니다. 이 사주도 관재수가 있으면 감옥 가는 수가 있으니까 <coughs> 관재수를 조심해야 되고, 문서를 잘못 다뤄서 그게 하근이 돼가지고 가는 수가 있으니까 등등 여러 가지 조심해야 됩니다. 역마살이 많은 관계로 많이 움직입니다. 예, 여기까지만 해설합니다.